쌍자야로 간다. 연 나왔다. 요번에는 라칸을 좀 써야겠다. 자칸 조합으로. Nice airborne. 자야 이성. 띄워주고, 그렇지. 야야, 지냐? 아, 뽀삐가 너무. 오케이. 아니, 캐틀이라 아직 무시 못해. 아까도 캐틀 때문에 졌어. 오케이. 와, 세 보인다 얘. 조합을 맞춘 것 같은데? 자, 여기서 오케이. 쉔이 이렇게 막아주고 airborne 띄워주고 airborne. 오케이. 그래, 나쁘지 않아 지금 조합. 와, 거인의 너무 많다. 얘로 앞에서 버텨줘야겠다 이걸로. 그래, 이런 거 하나하나에 스노우볼이 굴러간다고 업글을 안 해놓으면. 왜 이렇게 세냐 얘. 와, 얘 그 좀비 그걸로 가는 것 같은데. 진짜 도박수로 두 개를 소환. 나이스. 지금 마이가 어차피 없으니까. 이게 몇 성이지? 이렇게 해야겠다. 시너지도 중요한데 딜도 세야 되니까. 투다리? 투다리 오반데? 오케이. 나이스 쉔. 쉔 장막이 좋았다 이건. 나이스. 아, 여기서 녹였어야 되는데. 아, 여기서 못 녹이면 지지. 뽀삐가 너무 그건데. 일단 힐 썼다. 나이스. 나이스. 오케이. 진. 일단 진 이성 만들었다. 구인수. 곡궁이랑 뭐랑 섞어야 되지? 아, 연운. 곡궁 연운.
그러면 공속이 똑같나? 0.99, 0.75. 얘가 더 빠른데? 아, 얘! 아, 쇼진. 아, 이거 static 올렸어야 됐는데. 야야, 찌아 끌리면 어떡해. 와, 녹았다. Nice airborne. 앞라인이 잘 버텨주네 그래도. 구인수 가야겠다. 아, static을 올렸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킬도 나쁘지 않는데? Nice. Nice. 그렇지. 야, 얘 왜 이렇게 세? 뭐야? 이렐리아? 와, 쉔이 진짜 좋다. 워모그 가니까. 몇 턴을 버티는 거야, 쉔이. Nice. 와, 초가스 뭐야. 일단 딜러 끈 거 nice다. 아, nice. 터졌다, 딜러. Nice. 진이 딜이 세다. Nice. Nice. 둘, 셋. Nice. 어? 쇼진? 아, 근데 이건 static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오, nice. 곡궁 나왔다. 얘한테 줘야겠다. 일단 앞라인이 다 살아남아야 되니까 피업이 중요해. 아, 그럼 가인 청갑 저걸. 와, 삼성. 아, 아까 졌던 애다 내가. 안 달아, 피가. 그냥 터져, 내 신짜오는. 와, 이게 그 좀비 그건데, 좀비 신짜오. 어떻게 이기냐 이걸? 어, 살아났다. Nice. 와, 일단 불치를 남겨놔야겠다. 불치 팔려고 그랬는데 방금. 미스포춘 한 마리 뜨면 이성 만들 수 있는데. Nice, 한 명 녹였고. Nice 아, 근데 뭐야, 왜 이렇게 안 달아? 아직 모르겠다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야, 이거 지는 희망을 갖지 마 그냥. Nice, 이겼고. 갱플 저거 팔고 저 템을 미포나 누가 한 명한테 껴야겠다. 오, nice. 갱플 팔고 미포 올리고 니코 하고 얘 올리면 완성. 와, 얘 뭐야.
아, 진이 끌렸네? 아, 터졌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너네가 안 돼. 미포를 안 죽였어, 왜? 미포를 죽였어야지. 나이스. 갱플 있다. 갱플. 이러면, 아, 이러면 불치 빼야겠다. 와, 또 얘야? 얘 못 이긴다니까, 내가. 안 달아, 좀비 신짜오가. 와. 수호자를, 좀 수호자가 최대 체력 20%. 여기다 해야겠다. 여기 있으니까 얘가 끌리겠지. 아, 못 녹였어? 오케이, 나이스 힐. 이건 이겼다. 나이스. 그래, 미포 살아남는 게 중요해, 지금. 아, 나 또 얘랑 붙어. 얘는 못 이기잖아, 내가. 여기서 쓰레쉬가 떠주면? 그렇지. 바꿔주고, 그럼 얘 소환하겠지? 아우솔 빼고 아우솔 소환해야지, 그러면. 모든 유인의 시간. 얘를 해야겠다. 이러면 에코 소환하지 않나? 아, 시간 지나서 설마. 아, 맞다. 이거 마나를 채워야 되구나. 그치? 와, 안 죽어. 못 이겨, 이렇게 해도 아무리. 지금 최대한 쓴 건데, 이게 거의. 야, 얘는 못 이긴다. 아니, 안 죽잖아, 얘가 일단은. 와, 녹아. 못 이겨, 못 이겨, 이건. 조합이. 썰엔 못 쳐, 이거? 어, 됐네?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일단 하자. 아, 설마 여기서 룰루로. 룰루가 얘 스킬을 막은 다음에 나머지 애들을 죽이면 될 것 같은데. 와, 녹아, 녹아. 와, 최대한 하긴 했는데. 이건 아깝다. 아니, 안 죽잖아, 이거. 와, 진짜 아까보다 많이 죽였다, 근데. 최대 시나리오로.